일단은 상속세 논쟁을 촉발시킨 건 이재명이죠. 이재명이 상속세 완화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너 이때까지 얘기랑 다르다 뭐 그러면서 이제 그거죠. 억강부약한다며 뭐 강자는 뭐 어쩌고 저쩌고 억누르고 약자는 돕네 뭐 그러면서 상속세도 이런 거 네가 이때까지 얘기했던 거랑 다른 거 아니야? 그러면서 이제 논란이 발생을 하는데 민주당 내에서도 논란이 발생하지만 이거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요. 이거 상속세 계속 방치하면 선거 망할 겁니다. <laughs> 자, 일단은 2021년 기사예요. 상속세 남일 아니네. 4년 뒤에 서울 아파트 60% 세금 폭탄 이렇게 얘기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요, 서울에 있는 아파트들이 상속세를 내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지금 일괄 공제가요 5억이란 말이에요. 5억. 현재 상속세 일괄 공제가 5억이고요. 배우자 공제도 5억이거든요. 그러니까 아파트가 10억이 넘어가기 시작을 하면요, 여러분, 와, 상속세가 어마무지하게 때려 박히게 되는 상황이죠. 공제액이 지금 10억입니다. 10억. 배우자 공제, 일괄 공제까지 해서 10억인데 10억 넘는 아파트들이 쏟아져 나오죠. 그래서 이제 이재명은 대선으로 야, 자기가 이제 수도권에서 이기려면 확실히 굳히자. 그러면서 이거를 공제액을 18억으로 늘려주겠다. 아파트 18억으로 늘려주면은 뭐 강남은 18억도 세금 내야 되는 상황으로 되지만 대부분의 일단 수도권 아파트들도 상속세에서 빠져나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일괄 공제는 5억에서 8억으로, 그리고 배우자 공제는 10억까지 올려서 18억으로, 18억까지 이제 이거를 상속세를 최대 면제하겠다 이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재명이 주장하는 거는 살던 집에서 상속세 내야 돼서 살던 집에서 나가야 되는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게 하겠다. 이게 지금 이재명의 주장이죠. 그래서 국민의힘은 이걸 가지고 가짜다, 뭐 가짜 공약이다, 뭐다 이렇게 해서 지금 공격을 하고 있죠. 우클릭이 아닌 가짜 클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국민의힘 잘 생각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걸 가짜 클릭이라고 얘기를 하기에는 왜 문제냐? 이재명이 이거 입법을 하기 시작하고 이러면 가짜다. 이재명은 그냥 말로만 하는 거고 우클릭 아니야 가짜 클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런데 만약에 이재명이 진짜로 이거 입법을 해버리면 어쩌려고들 저래. <laughs> 대응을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 뭐 사람에 따라 다른다라고 할 수 있지만 이게 대상자가 너무 늘어요. 10억짜리 대한민국 부동산이 너무 올라가서, 그리고 이게 부동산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주식도 있고 뭐도 있고 그래가지고 지금 부모들한테 10억 이상 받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거든요. 거기다 또 하나 문제가 있어요.
이제 많은 분들이 돌아가시죠. 대한민국에서 재산을 축적했던 많은 분들이 돌아가신단 말입니다. 그래서 돌아가시면서 그분들이 또 상속을 하죠. 그럼 상속을 하면서 자식이 상속을 받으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엄마 아빠한테 상속을 받으면서 상속세 많이 내죠. 그리고 상속을 받으면서 내 재산이 늘죠. 그래서 내 재산이 늘면서 나도 상속세 대상이 돼버리는 거야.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내가 6억짜리 아파트를 살고, 6억은 너무 적나요? 8억짜리 아파트에 살고, 8억이면 10억 미만이죠. 어쨌든 내가 8억짜리 아파트에 살고 엄마가 강남에 20억짜리 아파트를 살았는데 엄마가 돌아가시고 10억 유산을 받았더니 어머, 나 이제 나도 상속세 대상이 되네. 이렇게 이 상속세에 대해서 피부로 느끼고 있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빠르게 늘고 있다. 특히 수도권에서. 그래서 수도권에서 상속세 정책을 건들지 않으면 대선이고 나발이고 어려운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은 딱 타겟팅해서 서울 경기권에 있는 사람들한테 대부분의 18억 미만의 사람들에게 이러면 되죠. 10억에서 18억으로 올려드렸습니다. 이게 여러분 대단히 인구 구조적으로 타겟팅을 많이 잡은 많은 사람들이 해당되는 얘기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 한 명뿐만 아니라 거의 가족까지 하면은 이거 엄청나고요. 이거 조금 이따 어느 정도인 것까지는 조금 전에 뭐 2021년 기사로 이렇게 보여드렸지만 상속세 서울 아파트 60%가 상속세 대상이 된다 이렇게 보여드렸지만 조금 이따 더 상세하게 얘기하도록 하고 일단은 내용을 정리를 할게요. 일괄공제 5억 원에서 8억, 배우자 공제 5억에서 10억, 최대 18억까지 면세 적용이다. 근데 배우자가 아니라 <laughs> 그냥 자식 부모한테 받는 사람은 이제 8억만 넘어도 대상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수도권 중산층이 세부담 없이 부동산을 상속받을 수 있도록 조정하겠다. 그리고 수도권 중산층이고 지방으로 가면은 그 부동산 부자들이 되는, 야 이게 수도권하고 가격 차이가 너무 심해. 아무튼 그래서 초부자 특권은 안 하고 중산층 10억에서 요 정도 내외에 아파트 가진 수도권 자가 보유자들을 대상으로 상속 세부담 없이 부동산 상속받아서 집에서 나가는 일 없게 하겠다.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이재명의 공약이에요. <laughs> 그러면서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아니 니들이 말이야 우리가 이렇게 하려고 상속세 완화하려고 했을 때 상속세 그걸 완화하려고 했을 때 니네가 그렇게 반대를 놓고서 이제는 니네가 하겠다고? 야 생각이 바뀌었냐? 그러면서 니 가짜야? 믿을 수 있어? 뭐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근데 이제 그러면 국민의힘 쪽에서는 상속세에 대한 정책이 있냐? 있어요. 정책이 있는데 근데 상속세에 대한 정책이 국민의힘이 약간 좀 달라요. 일단은 국민의힘은 상속세율을 낮추자.
율을 낮추자. 최고세율이 현재 50%인데 이거 좀 너무 심하지 않냐. 50% 이거 인하하자. 그래서 인하해서 얼마로 낮추자. 아, 그거를 얘기를 할 용기가 없네, 국민의힘이. 그래서 현재 최고세율을 몇 퍼센트로 낮추자라는 걸 당론으로 정해서 입법안이나 이런 거로 <laughs> 엄두도 못 내고 있어요. 그래서 빨리 좀 정해라. 상속세율 최대를 50%를 인하를 하겠다라는 걸 그럼 얼마로 인하하겠다라는 건지 얘기를 해야 너희들을 찍든 말든 할 거 아니니 국민의힘아 빨리 상속세율 최고율이 얼마로 내릴 건지 빨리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기업 승계 지원을 하겠다라는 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기업이 경영을 지속할 수 있도록 가업 상속 공제를 확대한다 이건데, 근데 이 가업 상속 공제도 이것도 사실 대기업에는 해당이 되질 않아요. 이게 왜 대기업에 해당이 안 되냐면요. 가업성 이게 지금 현재 10년 이상 그 가업을 했잖아요. 그럼 기업을 상속을 받을 때 10년 이상은 300억까지는 면세예요, 현재. 그리고 400억, 20년은 400억, 30년은 600억까지 면세거든요. 그걸 10년 이상을 300억에서 600억, 400억을 800억, 600억을 1200억으로 늘린다는 건데 그 이상 되는 대기업들은 해당 사항 없죠. 아, 그래서 내가 국민의힘에 대해서 항상 아쉬운 게 니들은 애중간하다, 애중간해. 아, 중소기업 말고 대기업에 대해서 얘기하면 표 다 떨어질 것 같은 거니. 그리고 이제 그게 지금 우리나라의 value up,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여러분 중소기업 그 1200억 정도짜리 회사들에 투자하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면 대한민국 자산시장이나 기타 등등을 생각하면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건데 도대체 무슨 생각들을 할까 국민의힘은, 저는 그게 궁금합니다. 근데 value up 기업들 같은 경우에 공제 한도를 뭐 업종 평균보다 120% 늘린다 어쩌고저쩌고저쩌고 하는데, 아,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역균형 발전을 위한 지원을 하겠다, 이게 국민의힘 얘기인데, 그래서 특구, 개발 특구 이런 거 있잖아요. 특구에서 창업하거나 특구로 이전한 기업이 10년 이상 가업을 영위하면 상속세 관련돼서 세금을 전액 공제하겠다. 아, 요런 게 있어요. 기회발전 특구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특구 만들고 그 상속세 면제받고 있는 사람들 이 특구로 이전하세요. 요런 거로 기업들을 지방에 뿜빠이 하겠다. 요건데. <laughs> 저는 갸우뚱 <laughs> 갸우뚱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지금 우리나라에서 또 하나가 이제 주식 할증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대주주 같은 경우에는 20% 할증을 받아요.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5천억 있잖아요. 5천억이 넘으면 매출액이 5천억이 넘기 시작하면요. 상속세 증여시 자기가 최대 주주잖아요. 그러면 20%를 그게 이제 할증을 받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우리가 상속세율이 50%가 그거잖아요. 상속세율이 최고 세율이 50%인데 이재용 회장 일가가 이건희 회장 일가죠. 60%를 때려 맞은 거는 20% 할증 때문입니다. 50%에 20% 할증 때려 맞으니까 60% 할증을 때려 맞게 되는 거예요. 아, 이러면 기업 경영이 될까요? 근데 이제 제가 얘기해 드리고 싶은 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상속세를 걷어서 세금을 많이 걷냐? 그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상속세 수입은 전체 세수에서 어느 정도 비중이냐면 이제 해마다 달라요. 큰 부자가 돌아가시면 그때 이제 상속세가 뿅 올라가는데 지난 10년간 0.5%에서 1.5%를 오르락 내리락 거렸습니다. 그러니까 2018년이 0.9% 정도였고요. 0.9% 정도였고 올라가 봐야 1.5% 그 정도 세금이에요. 전체 세수 중에서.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 상속세 과세 대상이 되는데요. 상속세 과세 대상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어요. 그러니까 2022년에는 15,760명이 과세 대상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랬는데요. 그런데 이게 지금 2022년이 2018년 대비 얼마가 늘었냐면 97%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2018명에는 8,000명이었는데 8,002명이었는데 2022년에는 15,760명이었고요. 그리고 그 상속 대상 그 가액은 3배가 올랐어요. 그리고 2022년부터 2023년, 2024년, 2025년으로 오면서 이 과세 대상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로 늘고 있습니다. 왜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령화가 되면서 돌아가신 분들이 자식한테 부동산을 물려주면서 자식들의 재산이 늘어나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 상속세를 내야 되는 사람이 아, 그 부자들 얘기만 있던 거 아니야? 해서 서울 수도권에서는 어떻게 된다? 60%까지 팍팍팍팍팍 늘어버렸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늘었냐 보면요. 2021년에 서울 아파트는 39.9%가 과세 대상이었거든요. 2025년에는 60% 돌파하고요. 2030년이 되면 79.9%가 상속세 대상이 됩니다. <laughs> 서울 아파트는 앞으로 5년 후면은요, 80%가 한 채만 가지고 있어도 상속세 대상이 된다. 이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 수도권으로 보면 수도권은 아까 서울은 39.9%라고 했잖아요. 2021년에. 수도권은 12.5%였거든요. 12.5%였는데 2025년 올해 17.9%가 되고요. 2030년이 되면 34.4%로 늘어나고요. 2040년이 되면 수도권도 60%가 넘어가게 됩니다.
지금 가액으로 하면. 그러니까 지금 현재 2025년에 서울은 60%, 경기도권은 17.9% 이렇게 지금 상속세 과세 대상 아파트고요. 그리고 이게 아주 빠른 속도로 늘어가서 2030년이 되면은 뭐 서울 아파트는 80%까지 늘어난다. 그래서 이 과세액을 늘려야 되는 거는 이거는 공론화가 될 필요가 있는 거다. 그리고 이제 2021년에 이제 전국 기준으로 보면 2021년에는 아파트 즉 6%였고요. 전국 기준으로는 2025년 올해는 8.5% 증가하고 있고 전국 기준으로도 2030년에는 16%를 돌파한다. 이렇게 이제 예상이 나오고 있어요. 대한민국 부동산이 갑자기 주저앉는 일이 있을 수 있겠지만요. 일단 현재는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주로 얘기를 드렸는 게 부동산 얘기를 드렸는데 이제 상속 자산 중에서 부동산 말고 주식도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어요. 이게 주식 투자 세대가 벌써 주식 투자 1세대 분들이 돌아가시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Buy Korea <laughs> 하셨던 그 Buy Korea 시절에 그때가 주식 투자 1세대들이 그때 40대에 투자하신 분들이 지금 여러분 70대가 되고 돌아가신 분들이 생기기 시작해서 어라? 이제 상속세에 차지하는 게 부동산에서 주식이 점점 점점 비율이 높아지고 그리고 상속세를 내야 되는 대상이 되는 게 주식 때문에 되네? 이런 현상이 지금 시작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매년 폭발적으로 는다. 지금까지 주식이 상속 대상으로 되는 게 일반인들에게 많지 않았던 일인데 일반인들도 주식 상속이 이게 문제가 팍팍팍팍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문제는 상속세 부과 기준이 바뀌었어요. 부과 기준이 바뀐 게 뭐냐면 옛날엔 공시지가였단 말이야. <laughs> 공시지가였기 때문에 뭐 내가 상속세 대상이 왜 되니 이랬는데 이게 시가로 바뀌었거든. <laughs> 시가로 바뀌면서 만약에 있잖아요. 아파트 골 때려요. 내가 아파트뿐만 아니라 부동산입니다. 전부 다. 그러니까 내가 상속 개시를 한 날로부터 6개월 전에 이 아파트나 이런 게 여러분 매매 가격, 매매대가 있잖아요. 주변에 땅이 팔렸거나 그러면 이 땅 주변에 이거 매매 가격 있네요. 이 가격으로 상속세 때리겠습니다가 돼요. 상속 개시일, 그러니까 피상속인이 사망한 날로 할게요. 상속 개시일 그 전후 6개월에 6개월 내에 매매된 가격이 있으면 그게 그 시가로 상속을 때려맞습니다. 골 때리죠. 그래서 6개월 내에 거래가 있으면 실제 매매가를 기준으로 하고요. 그리고 유사한 조건의 감정평가액이 뭐 그거 경매가 들어가서 감정평가가 있었다 그러면 감정가액으로 간다는 거예요. 아니 낙찰가로 가야지 이 사람아. 감정가액으로 가면 어떡해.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이제 참 이런 식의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건물 같은 경우에는 그 국세청 고시 가격이 있고요. 이렇게 되는데 문제는 주식하고 채권 등이죠. 주식은 어떻게 상속을 개시하냐면 상속 개시일 전에 2달 동안 있잖아요. 2달 동안에 주가의 평균 주가를 그 상속 가액으로 책정을 합니다. <laughs> 그리고 비상장 주식도 또 골 때리더라고요. 순자산 가치 플러스 순손익 가치 더해서 2로 나눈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상장 주식 상속세 평가로 해서 지금 이게 점점 그래서 부동산 얼마 플러스 이 주식 얼마에서 이 비중이 점점 주식 비중도 커지면서 상속 대상자들이 팍팍팍팍 늘고 있다. 그래서 저기 지금 보면 서울 아파트 가격이나 보면은 저걸로 이제 해도 60%인데 주식이나 이런 것까지 합치면은 부동산만으로도 서울 아파트의 60%가 가액 2025년 뭐 이쯤에 지금 가액 올해 기준으로 가액 대상인데 주식까지 합쳐버리면 더 는다. 그래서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에서는 거의 이제 아주 많은 사람들의 이게 문제가 되고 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최대 주주 20% 할증 이거에 대해서는 국민의힘도 없앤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민주당은 그런 얘기 없고요. 그리고 재벌 상속세율 이거에 대한 얘기는 하지를 않는다. 뭐 가업승계에서 1,200억 정도 수준까지는 가업승계로 면세를 뭐 이런 거 얘기를 하지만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전혀 이 두 당이 얘기를 하지 않는다. 근데 이제 이렇게 됐을 때 부작용이 없냐? 부작용 당연히 있죠. 우리가 이제 오리온 있잖아요. 오리온 같은 경우가 경영권 승계를 위해서 해외 법인을 많이 활용을 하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재벌 3세, 4세가 해외로 자산을 이전하고 있죠. 상속세 부담으로 자산을 해외로 이전을 하고 있고 그리고 경영권 방어 승계가 어려워지고 있는 상태 이렇게 벌어지고 있죠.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상속을 어떻게 제도를 개편해야 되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국세 수입의 1%도 안 되는 이게 발목을 잡아서 주식시장 자산 형성에도 발목을 잡고 그리고 기업 활동에서도 매출이나 영업 활동이 아니라 이 지배구조 관련돼서 이렇게까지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이거 그리고 또 적대적 M&A가 발생되고 이랬을 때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이 문제는 상속세에 관련돼서는 전면 폐지까지도 누군가는 얘기를 하면서 협상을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현재 민주당에서는 수도권 아파트 중심으로 이재명이, 이것도 포퓰리즘이라고 봐요. 이재명은 포퓰리즘으로 접근을 해서 서울 경기권 아파트 소유자들에게 내가 당신들은 구제해줄게. 당신들 딱 18억까지 해서 당신들을 구제해줄게. 나 찍어. 이렇게 나오고 있고, 국민의힘은 상속세에 대해서 제대로 대응도 못하고 있다. 자기 지지층들이 뭘 원하는지에 대해서도 제대로 파악은 하고 있나라는 걸 하고요. 뭐 가짜 클릭이다라고 하지 말고 이재명이 입법까지 할 기세니까 국민의힘도 빨리 상속세 개혁안을 들고 나와서 맞짱을 뜨고 공론화를 시키자. 그래서 국민의힘을 선택했을 때, 민주당을 선택했을 때 내 재산과 관련돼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공론화를 시켜서 이번 대선의 최대 이슈 중 하나로 상속세 논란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고령화 시대 베이비붐 세대가 돌아가시고 나면 베이비붐 1세대가 돌아가시고 베이비붐 2세대, 제 세대가 이제 또 이렇게 되고 나면 상속세 문제는 정말 대한민국의 근간을 흔드는 문제가 될 수 있다. 국민의힘도 빨리 공론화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요. 저는 그러면 유재일 너의 입장은 뭐냐? 상속세 폐지했으면 한다. 이거 부의 대물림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자산 형성도 못되게 막고 있다. 대한민국의 투자 자본이 형성되고 뭐하고, 그리고 젊은이들이 코스피 뭐 이런 데라도 하려면 저는 상속세를 대폭 낮추는 방향, 아니면은 낮추지 않다라고 해도 상속을 주식에, 최소한 주식에 관련돼선 후대에 누군가가 팔 때 기준으로, 그때는 뭐 95%를 니네 할아버지부터 계속 상속세 안 냈거든, 너가 95% 세금을 내야 된다라고 하더라도 현금이 생겼을 때 주식을 팔았을 때 그때 부과를 하게 하는 방식으로라도 바꿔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